멋져요. 멋있습니다.
경북 봉화정씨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선산이 있는 봉화군 명호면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경북에는 국회의원이 한 분도 없고요. 대구에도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이 한 분도 없습니다. 이른바 원외죠, 원외. 여러분, 저도 원외입니다. 제가 하도 TV에 많이 나오니까 지금도 현역 의원인 줄 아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86년 민주당 당원을 시작을 했습니다. 40년 민주당 당원 역사 중에 국회의원 한 건 4년입니다. 36년이 원외입니다. 일제강점기보다 깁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의 원외로서의 서러움, 안타까운 마음은 제가 제일 잘합니다. 최고위원이 되면 여러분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이렇게 쓸쓸한 고립된 원외의 당원들의 얘기를 듣고 반영하고 그래서 민주당이 골고루 의사를 반영하는 그런 정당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두 표를 갖고 계십니다. 한 표는 원내에게 주시고 그러면 남는 한 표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 남는 한 표는 원외인 저에게 주시면 여러분들의 뜻을 받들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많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정치적 시련도 많았습니다. 매 선거 때마다 컷오프 되는 게 일입니다. 제 미국인 친구들은 제 영어 이름이 컷오프인 줄 압니다. 그 서러움도 있었지만 이번 총선 때는 경선에서 이겼는데 공천장을 받으러 가니까 반납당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번에 최고위원회 나올 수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만약에 중앙위원만 예심을 했으면 저는 또 컷오프 됐습니다. 그런데 중앙위원 50%, 당원 50%에서 저는 결국 통과를 했고 이 본선까지 왔습니다. 민주당 당원이 저를 이 자리에 불러 세웠습니다, 여러분. 저를 불러 세운 이유는 지금은 싸워야 할 때, 돌아온 정봉주, 준비된 전사, 검증된 전투력, 이명박을 잡았던 그 전투력으로 이제는 윤석열을 잡으라고 여러 당원 여러분께서 저를 이 자리에 불러 세웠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윤석열을 잡겠습니다. 김기준을 잡겠습니다.
잘한다.
민주당 정권을 열겠습니다. 여러분,
잘한다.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잔혹하기는 전두환을 뛰어넘고, 교활하기는 이명박보다 더 교활하고, 무능하기는 박근혜보다 더 무능합니다. 이 윤석열을 때려부시기 위해서는 탄핵밖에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총선 압승이라고 쓰고 윤석열 탄핵열차 출발이라고 읽습니다. 탄핵열차는 출발했습니다. 당원들이 탄핵열차의 심장이 되어주신다면 저 정봉주는 기꺼이 최고위원 5명 중에 1명으로 들어가서 이 탄핵열차의 기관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랑스러운 민주당 정권, 자랑스러운 이재명 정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윤석열 정권 탄핵에 정봉주를 기꺼이 던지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정봉주를 최고위원회 한자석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잘한다.
네, 감사합니다. 기호 3번 정봉주 후보의.